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견자희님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니, 처음 아니구나. 두 번째구나. 아, 화이팅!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Mission 1, start.
견자희님 오다 스타일이신가요?
아, 아니요, 저는 네, 지원 스타일입니다.
네. 여기 갑시다, 여기. 예. 조심.
여기 위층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아, 그냥 올라가줘야 돼, 올라가줘야 돼. 나이스, 오른쪽. 나이스.
와, 와.
잠깐만, 한 명. 아! 액템 좋았고, 액템 좋았고.
Mission 2, start.
그래요.
우리 어디 갈까요? 이번 판도 왁굳님께서 오더하시는 겁니까?
아, 자희님이 하셔도 돼요. 예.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아, 따르려고.
따르려고.
근데 자희님 유치원 운영하는 거 보니까 잘하시던데.
그러면은
나 총알 없는데 왜 자꾸 쏘는 거예요? 혼나야 돼요, 어린이들.
조용히. 안 쐈어요, 저 안
우리 어차피 아, 그거는 어쩔 수 없었어요. 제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하다 답답하시면 소리 지르셔도 돼요. 예. 뭐 이렇게 억지로 따를 필요 없습니다.
대탄 필요하신 분 있습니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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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혹시 보정기 필요하신 분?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저요.
네, 소형기 두 개랑 보정기 하나 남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형기.
저 뭐야, airdrop 뭐야? 70 airdrop.
아, 저거.
갔다 올까, 형, 나 혼자? 갔다 올까?
보트가 저기 있긴 한데. 아.
아, 이미 봐서 형 궁금해서 안 돼.
아니.
봐야 돼.
<laughs>
<laughs> 이거 뭐가 있을지 궁금해.
갔다 오세요. 예.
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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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급에 차 두 대.
과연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오, 몇 명이야 도대체?
오.
지금
보급 위에 1렙 조끼 얹어져 있고.
<laughs> 야, 빨리 돌아. 차 갖고 와.
아, 이걸 또 먹었네. 아니, 언제 먹었지 이거를? 아니, 그 5세트 얼마예요, 다 해서?
이거 제가 했을 때만 해도 한 20에서 30?
아, 그럼 지금은 안 나와요, 그게? 치마가?
그러지 않을까요? 입어보실래요?
아니요. <laughs> 괜찮습니다. 저 파트너 후드 있거든요. 예. 제 생각에는
머장님은 이미 계획 세우신 것 같은데.
아, 그렇죠. 예. 숲속 친구들 갑시다. 숲속 친구들. 아니, 여기서 근데 그러니까 숲에 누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갑분싸 되고 차 터져 죽는 거야.
이 정도는. 이 정도는. 잠깐만.
앞에 있잖아,
내려!
따라서 절을 할 때는 아만심을 버리고 자신을 땅바닥까지 낮추며 상대방에게 공경하는 마음을 품습니다.
아, 딱! 와, 레전드다. 와, 레전드다.
아니, 나 왜 안 보였지 사람이?
Mission 3, start.
형은 1인분이 2인분이 아니라 그냥 인분이야.
아니.
병신. 차 안 멈추고 내려서 엄폐물 없애는 것까지 완벽한 트롤이었다 형.
아, 너 너무 민망한데? 아, <laughs> 너무 능욕해 사람들이. 여기 갈까? 아, 여기 뭐야? 여기하고 여기 가자. 여기.
아, 오케이.
네, 자희님.
네.
그래도 다른 스트리머랑 할 때 이런 데 찍는 사람 없지 않아요?
없어요.
왜 그러세요, 천양님?
저 처음이죠.
왜 그러세요? 아니, 심사숙고해서 찍었는데 왜 그러세요?
아니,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아니, 그게 완전 극안전주의자, 극안전주의자.
아, 너무 웃겨.
뭐야?
저기 사람 떨어져요, 사람 떨어져요.
어디?
자연이 거기 사람 떨어져요.
네, 그럼 저 여기 집 앞에다가 차 좀.
어디야?
총 쏜다, 총 쏜다.
아야, 집안.
아, 1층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있다. 너 바로 앞에 있어. 너 오른쪽에 있어, 천양아.
아, 연사 맞았다. 뭐야?
아, 봤는데.
위에 둘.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점프. 아, <laughs> 미친. 지금 저 죽은 데 3명 있어요.
한 명이 안 들어와?
탈출. 아,
그렇지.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까비.
괜찮아요. 네. 까비, 까비. 까비.
바로 쐈는데.
왜 웃고 그래요?
아니, 즐겁잖아요, 같이 게임하니까.
아, 그걸 그랬나?
Mission 4, start.
액땜 너무
아, 아니, 정신 차릴게, 정신 차릴게. 아, 정신 차려야 돼.
액땜 너무 길어.
정신 차려야 돼. 지금 이거 아니야. 우리 가는데 한 두 스쿼드 있는 것 같은데.
자, 여기 노란 핑 쪽으로 많이 떨어졌어요.
마꾸님만 혼자 멀어요.
아까부터 자꾸 쿼트 인분 쿼트 하는 거야.
아, 네.
아, 알았어, 알았어.
여기 털고 바로 내려갈게요.
오늘 유난히
영태가 난 우리 아들이 잘 해낼 거라 믿는다. 침펀지인지 원숭이 친구들도 응원해줬으면 하구나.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나 못 가.
다운, 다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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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할 거예요, 지원할 거예요. 자인 nice.
Nice. 잠깐만. 아.
하나는 그 옆옆집에 있거든요.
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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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이고, 까비.
아이고.
간다.
아, 피가 없었어.
개핀데.
오도 하냐.
먼저 할 거.
왁굳님 등장하십니다. 왁굳님 등장하십니다.
아니
<laughs>
아니 저희가 다 벽인 거야. 나오고 싶은데.
오른쪽 발소리.
오.
어?
이거 들켰다.
어? 이거 어떻게 알았냐?
오른쪽 한 명 돈다. 또 돌아오잖아.
아!
<laughs> 와우.
치마 입으면 돼.
박수. 박수.
Mission 5. Start.
왁굳님 명치 괜찮으신 거죠?
네. <laughs> 네, 명치요?
<laughs> 네. 아니 자꾸 그 막고 있다는 제보가 와가지고.
아.
솔직히.
아, 임팔라도 괜찮아. 그냥 임팔라를 가자. 싸우더라도. 멀어서.
오케이, 도착.
오케이. 마카.
저기 임팔라 성당 쪽 조심하세요. 성당 쪽. 차 왔어요. 차 왔어요.
차 소리 난다.
지원부터.
저 멀어요. 저는
220쪽, 220쪽.
왜 할일 안 했어, 형신이야.
오케이, 한 대 맞췄고. 오케이, 기절.
오케이, nice.
오, 나이스.
자, 돌아갔어 저기. 자,
끝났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아, 오케이. 뭐야? 어디로 갈까요?
아, 근데 사막map 진짜.
앞에 빨간 맛이다.
일단은 사람들 없는 걸로 봐서 봐봐.
오, 애답.
먹어.
형이 그냥 좋은 거 없으니까 애답을 한번 써.
아니야.
그러면 저 그냥 이거 미니 버리고.
아, 믿는다 형.
아, 알았어.
M16 써야겠다.
저기 지나간다. 얘네 우리 문 달려서 볼 텐데. 오토바이 돌았어요.
오케이, 하나 터트리고.
뭐야.
오케이, 하나.
그렇지. 그렇지.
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하나 기절. 오케이. 왼쪽에 한 명 더 왔고.
왼쪽으로 하나 내려와.
오케이, 기절.
나이스.
아, 저기 위에 또 있어, 위에.
오케이, 자, 사망.
다운. Nice.
Nice, 위에.
아, 맨 위에, 오케이, 봤어.
핥아야 돼.
오케이, 바로 다운. 아, 뒤에서 소리 들리는데 뭐지?
선인장 뒤. 선인장 뒤.
아, 오케이, 봤어.
그래.
아, 저 새끼 저거.
보셨습니까?
아, 쟤 저기서 쏜다. 노스 코리아. 형, 왁굳 형 저기.
오케이.
35,
기다려봐. 괜찮아.
아야.
천천히. 위에 있는 애들 어차피 죽어요. 아니야.
안 돼. 안 돼, 그렇게 안 돼. 내려 빨리. 가라.
안 돼. 아!
안 돼.
Mission 6. Start.
여기가 완전히 복불복이던데.
아, 다 필요 없어. 그냥 우승만 하자 진짜. 킬 많이 안 해도 돼.
왁굳님.
네.
제 치마 한 번만 입어주시면 안 돼요?
예? 왜요? <laughs> 왜요?
한 번만. 네, 그냥 제가 보고 싶어서.
아, 알겠습니다. 뭐 그 정도는 제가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벗어요.
우리 또 현팬치들이 가서 막 쫄랐나?
아니에요. 제가 진짜 보고 싶어서.
지랄.
더러운 유인원들에게.
<laughs>
<laughs> 안 좋은 건 다 걔네들이야?
네.
아저씨.
큰 집 클리어. 아, 나만 안 왔구나.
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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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마 입히세요. 치마. 빨리 치마 입히세요.
아, 맞아. 왁굳님.
<laughs> 아니.
네.
아니, 네. 아니 제가 뭐 벗으라고 할 수도 없고 저 <laughs> 알아서 좀 벗어주시면. 왜? 아니 예.
그럼 제가 기쁜 마음으로
예, 아니, 제가 자이님이 시키신 거예요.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그림 이상한데?
예, 뭐야. 아, 잘 어울리시네. 나 이거 뭐냐. 야, 얘들아.
우와.
<laughs> 통풍 좋네.
그 치마를 입어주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기왕 깔맞춤으로 여기.
뭐야?
에? 아니 여기 신발이요, 신발.
아, 신발.
예쁘겠다.
이게 뭐야?
역겨운데?
뭐 신발 괜찮은데 왜?
뭐야.
안돼!
빼세요, 빼세요.
뭐야. 아, 자기님, 아, 죄송해요. 아, 이거 제가 자기님 지켰어야 되는데.
여기 있을까?
저는 하늘에서 응원할게요.
아, <laughs> 깜짝 놀랐네.
빨간 맛 있다.
앞에 빨간 맛.
네, 빨간 맛. 아니야, 이거는 무시하자. 무시하자.
안 돼.
아, 방송 잘하신다, 자이님. 이쪽 그냥 갈까?
아니요, 조심해. 그 위에도 있을 수 있어. 내려서 가.
여기서 내릴게. 여기서 내릴게.
아, 존내 불안하네 그냥.
인정. 불안 인정인데.
뭐야?
일로 와, 일로 와.
아, 레전드다.
아, 아니 어디요?
나 근데.
Final mission. Start.
아예 차로 완전히 올라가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확 돌아내려 오셨어야 됐었는데 어중간한 곳에 멈추셨어.
맞습니다.
<laughs>
없기를 바랬어요.
여기 카고팔 있어요. 핑 찍어 놓을게요.
어머 어머.
네.
어디에요?
제가 여기 치크 패드랑 같이 떨어뜨려 놓을게요.
AK 있어요.
네. AK는 있는데 총알이 없네요. 어떻게 된 거죠?
천양님 진짜 수준하고는 진짜
무슨 일이지?
<laughs> 무슨 일이지?
여기 M4도 있네요.
M4요?
못 먹었어.
M4 먹으러 갈게요. 거기 총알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아니 총이 있다고 하는데 총알을 다 먹어놓고.
떨궈놨어.
오케이 오케이.
황급히 총알을.
천양님 이거 방금 팔로우 했는데 아유, 언팔을 해야 되나?
총알 남겨놨어요. 일로 가서 오른쪽으로 가서 베란다.
났어요.
베란다.
<laughs>
역시 동물예다.
M4 엉덩이 필요하세요?
아니요, 엉덩이 먹었어요.
엉덩이 먹었다는 거 어감이 그렇다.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 충전 왜 이리 어렵냐.
아니, 아, 약간 그런 뜻 아닌 거 아시잖아요.
더럽게 힘드네.
아, 왁굳님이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제가 언제 좋아했어요?
<laughs>
<clears throat> 네, 그 뭐시기냐, 그 SR 그거 그 시기.
소음기?
데킥. 소염기랑 데킥.
나.
<clears throat>
드릴게요.
SKS full set 8배율 풀 세트 나왔고요.
어?
아, 게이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차 소리.
차 소리요.
차 붙는다.
아,
차 우리 뒤에 섰어요. 우리 뒤에 바로 사람 있어요.
봤어요.
300. 300의 사람.
아 봤어요. 아 봤어요.
아, 쏠 수 있는 각도가 안 나오는데.
오케이. 다운 많이 시켰어요.
또 어디 있는 거야? 오케이.
네.
저희가 근데 가는 길로 엄폐물이 되게 많아서
좋다.
자인이 그쪽으로는 애들 안 올까요?
조금 움푹 패인데 안에 사람 있어요?
네네네.
봤어요.
폭 던질게요.
네.
둘.
연달아 던질게요, 그럼.
Nice!
Nice.
Nice! 와!
둘컷 둘컷.
와! <laughs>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와!
아!
nice, nice! 뭐야? 나 일로 갈게.
게 아니네.
머리 위에 보여요? 140, 150 지금.
네. 오케이, 확인.
오케이, 하나 기절.
둘, 둘, 둘.
아, 아야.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오케이.
하나 남았어요, 하나.
더, 하나만 더. 제발.
다운 다운 다운
뛰어와요.
와, nice!
다운 다운 다운.
Nice! Nice!
한 명 남았어, 한 명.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우승이야! 김어준 드디어 우승했다!
Mission complete.
할 수 있어, 우리도! 할 수 있다고.
이야, 1등이다.
오늘 여기서 그러면 딱 심하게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천양이 왜 싫어요? <laughs> 다음에 또 하는 걸로. 네. 우승했으니까.
네.
좋은 기억 남기고, 네, 갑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다음에 또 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GG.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다음에 또 봐요.
네.
빠빠.
빠빠.